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 앞에 이 박스가 있는데요. 이 어미 토끼가 이 박스 안에다가 새끼 다섯 마리를 낳았습니다. 근데 제가 영상을 이제 처음 찍어서 올려드리는데요. 네, 그동안에 이 다섯 마리가 이 박스 안에서 컸는데, 요 엄마 토끼가 요 박스 접혀 있는 상태에서 구멍을 내고 요 구멍을 들랑거리면서 여기 새끼 다섯 마리에게 젖을 잘 먹여 가지고 지금 다섯 마리가 똑같이 잘 컸습니다. 근데 보통 열여덟 마리, 열여덟 마리까지 낳았었기 때문에 토끼 새끼를 많이 낳으면은 토끼가 굉장히 작은데, 요 토끼, 이 어미 토끼는 딱 다섯 마리만 낳았기 때문에 다섯 마리가 칭다리가 없이 똑같이 컸습니다. 그런데 지금 두 마리는 엄마를 닮은 갈색, 갈색이고, 요 세 마리는 약간 예, 불그스름한 색에 머리에 또 하얀, 음, 털, 털 색깔이 좀 있습니다. 근데 이것이 세 마리고 그래서 지금 다섯 마리인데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요 토끼를 아, 밖으로 내놔도 이제 그 먼저 이제 태어난 요 새끼 사이에서 아마 요 다섯 마리가 이제 풀을 조금씩 먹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지금 날씨도 덥고 요 박스 안에서 요 다섯 마리가 굉장히 아마 답답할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요 다섯 마리를 밖으로 내놓겠습니다. 근데 요 새끼가 지금 다섯 마리가 이렇게 크도록 이 엄마 토끼가 누군지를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. 그동안에는 다른 토끼들은 이렇게 박스 안에 놔면은 들랑거리는 걸 제가 봤기 때문에 어느 것이 요 새끼 어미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, 이 토끼는 아직까지 제가 올 때마다 한 번 보지를 못해서 여기 있는 토끼들 중에서 누가 엄마 토끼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지금은 이제 여기다 풀을 주어 보니까 요 음, 토끼 새끼들이 아마 이제 풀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마 내놓아도 아마 이제 상추잎 같은 거 주면은 아마 먹고 잘 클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이, 이 박스 위를 열고 이 영상을 찍으니까 이 여유 있게 자는 애도 있고 한, 한 마리는 불안해서 왔다 갔다 했는데요. 이 제가 이 박스를 보여드리게 되면 원래 이렇게 접혀 있었습니다.
여기 접혀 있었는데 요 구멍으로다가 요 구멍으로 다 들랑거리면서 이제 어미 토끼가 요 새끼 다섯 마리를 키웠는데요. 제가 영상을 찍어도 어느 어미가 이, 이 새끼를 보면은 올 텐데 지금 오는 토끼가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은 이제 날씨, 날씨가 더우니까 이제 아침에는 주로 많이 나와 있는데 이제 점심 때쯤 되면은 시원한 이제 땅굴 속으로 많이들 들어갔는데요. 지금부터 이 토끼 새끼 다섯 마리를 요 넓은 이 터로다가 내놓게 되면은 아마 이제 자유롭게 이제 돌아다니면서 아마 건강하게 잘 클 것 같습니다. 그럼 제가 박스를 열고 한 마리씩 밖으로 내놓겠습니다. 지금 다섯 마리를 내놨는데요. 이제 처음에는 어리둥절해 가지고 지금 가만히 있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은 아마 이제 깡충깡충 잘 뛰어, 뛰어다니면서 이제, 이제 먼저 태어난 토끼들과 잘 어울릴 겁니다. 지금 먼저 태어난 토끼가 옆으로 한번 와봅니다.
아직은 어려서 금방 다른 곳으로 가지를 않고 지금 한 마리만 요, 요, 요 갖고 네 마리는 같이 옆에 같이 있습니다. 이 토끼가 엄마 토끼인지 지금 젖을 찾아서 빠는데요. 아마 이제 뛸 때가 돼서 그런가 젖을 안 주는 것 같습니다.